진 지키기 놀이. 달리고 지키고 진 지키기 놀이를 해봅시다. 더 잘 달리기 위해 준비 운동을 해봅시다. 점점 빠르게, 점점 느리게 뛰어봐요. 빠르게 뛰기와 지그재그로 뛰기를 연습해봅시다. 이제 본격적으로 진 놀이를 해볼까요? 먼저 술래를 뽑습니다. 술래의 수는 5명당 1명 정도 뽑아요. 술래가 지킬 진도 정합니다. 술래는 진에 붙어 있고 나머지는 진으로부터 멀리 도망칩니다. 시작 신호와 함께 술래는 친구들을 잡으러 다닙니다. 이때 술래에게 잡힌 친구는 진을 붙잡고 있어야 해요. 여럿이 잡히면 서로 손을 잡고 길게 늘여서 다른 사람이 쳐주기를 기다립니다. 술래를 피해 진을 쳐주면 잡혀있던 사람 모두가 살아납니다. 만약 진을 치지 못하고 중간을 끊으면 끊긴 사람까지만 도망갈 수 있어요. 술래에게 모두 잡히면 놀이가 끝납니다. 다시 술래를 정해 놀이를 이어가요. 친구를 잡아당기거나 세게 치는 경우, 달리다가 부딪히는 경우에 크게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해요. 쫓고 쫓기는 진놀이. 재밌게 즐겨요.